안녕하세요. 제대로 시작하는 기초통계학 4장입니다. 챕터 4 확률과 통계. 우리 내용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첫 번째 시간이네요. 자, 이 첫 번째 시간 확률과 통계에서는요, 우리가 이렇게 확률과 의사결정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단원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은, 자, 우리가 통계를 갖다가 하는 목적이 뭡니까? 통계를 하는 목적. 그 목적은 일단 모수를 추정하는 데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모수를 추정을 합니까? 어디로부터? 자, 당연히 표본을 기준으로 해서 표본으로 모집단을 대표할 만한 표본을 기준으로 해서 통계량을 구해서 그 통계량으로 모수를 추정하는 거죠. 자, 이 추정을 하는 이유는요, 당연히 모집단을 대상으로 하는 조사가 불가능하거나 시간이나 비용 이런 물리적 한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전장에서 모집단을 갖다가 기준으로 하는 불가능한 경우, 아주 특수한 경우도 우리가 확인을 했었죠. 자, 우리 간단한 예제를 가지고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그 스타디움입니다. 경기장인데, 자, 뭘 하는 데냐면, 전부 다 붉은색으로 물들어져 있네요. 자, 월드컵 기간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월드컵 기간. 자, 우리 월드컵 기간에 치킨 많이 드세요? 치맥. 근데 이 월드컵 기간 동안에 평소 치킨이 굉장히 많이 팔린다 그럽니다. 자, 많이 팔린다 그러는데, 과연 여러분들 그 치킨집 점주님 입장에서는 과연 이 월드컵 기간에는 평소에 만약에 50마리가 팔린다 그랬을 때 몇 마리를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까? 그냥 무턱대고 많이 팔린다고 해가지고 막 준비를 하면 좋겠죠. 근데 다 팔립니까? 그렇진 않죠. 심지어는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저도 역시 월드컵 기간 동안에 치킨을 한번 먹으려고 치킨집에 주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3시간 기다려야 합니다. 자, 3시간을 기다려서 치킨을 먹을 것인가? 자, 먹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상관이 없겠지만 이 점주님들 입장에서는 뭐가 문제냐면 이 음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막 무조건 냉동시킬 수도 없잖아요. 그쵸? 맛있는 음식을 갖다가 만들어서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점주님이시라면 과연 몇 마리를 갖다 준비해야 될 것인가? 자, 만약에 과거에 이런 데이터들이 있다라면 그 과거의 데이터를 기준으로 해서 어떤 수치를 도출할 수 있겠죠. 딱 135마리, 평균적으로 50마리가 팔렸는데 월드컵 기간 동안에 되니까는 135마리가 팔리더라. 물론 평균치입니다. 그럼 평균보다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고. 그럼 여러분들 같으면 135마리를 기준으로 몇 마리를 준비를 하시겠어요?
아주 공격적으로 영업을 하신다라면 더 많이 팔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고 썩어서 버리느니 상해서 버리느니 조금만 해가지고서 팔자. 그러면 조금 더 소극적으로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런 걸 갖다 우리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본다라면 여러분들 점주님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걸 갖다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가 확률에 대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확률. 자, 확률이라는 거는 아무리 정교하게 분석된 통계 자료라도 100%는 맞을 수 없습니다. 당연하죠. 100% 맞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확률로 표현하는 거죠. 자, 이렇게 만약에 어떤 일정 조건 하에서 이런 동일한 시험을 계속 반복합니다. 만약에 n회를 반복을 해요. n회를 반복을 했을 때 사건 A가 n번 발생할 그 확률은, 자, n번 시행을 해서 사건 A가 n회 발생할, 자, 그럴 확률을 구해본다라면, 자, 이런 사건이 발생할 확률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구하는 공식은 우리 이렇게 구해줍니다. 자, 우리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동전을 던집니다. 자, 동전을 던질 때 앞면이 나올 확률, 혹은 뒷면이 나올 확률. 자, 이렇게 계산한다라면, 자, 동전 같은 경우는요, 동전은요, 자, 우리가 앞면, 뒷면, 보통 우리가 H나 T로 표시합니다. 보통 헤드, 그 다음에 테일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 이걸 두 번 던집니다. 두 번 다, 모두 앞면이 나왔다. 그런 경우 하나. 그 다음에 앞면이 한 번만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 앞면이 두 번 모두 나오지 않는 경우. 자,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죠. 근데 두 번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오는 확률은 모두 몇 번인가? 자, 이거 가지고서 계산 한번 해본다라면 두 번을 던집니다. 자, 두 번을 던지는데 앞면이 나와요. 자, 근데 두 번 모두 앞면이 나오던 경우 우리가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우리가 앞면이 나올 확률이라고 했습니다. 자, 앞면이 나올 확률. 자, 전부 다 두 번을 던졌다. 자, 앞면이 나온 경우 처음에 던졌을 때 앞면, 앞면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 앞면, 뒷면. 그 다음에 뒷면, 앞면. 그 다음에 뒷면, 뒷면. 총 나올 수 있는 가지수는 이렇게 총 4가지입니다. 총 4가지 가지수 중에서 우리가 앞면이 나오는 경우, 자, 여기 위에 보면 앞면이 나오는 경우 이렇게 3가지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P의 A 사건이 나오는 확률 해서 보면 A가 나오는 겁니다. 총 4번 중에 3번이 나온다. 그래서 4번 중에 3번. 자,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확률은 어떤 조건을 가지는가? 그 확률이 가지는 조건을 확인해 볼 필요도 있겠죠. 이 확률은 0과 1 사이의 값을 가집니다. 자, 이렇게 공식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어떻게 시행을 했습니다. 시행을 했는데, 자, 시행 횟수를 i라고 했을 때, 자, 우리가 가지는 확률 모든 사건을 다 더해줬을 때, 이 사건을 다 더해준다라면 그 사건이 나오는 확률 100%죠. 그쵸? 이거 전부 다 1입니다. 1로 표현을 우리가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그러니까 확률은 한 번도 발생을 하지 않을 확률 경우와 그 다음에 100% 다 발생할 확률, 그래서 0과 1 사이의 값을 가진다라는 거고요. 이 사건의 확률을 모두 다 더해준다라면 우리가 100%가 될 테니까 우리가 이걸 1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내용을 숙지하신 후에 우리가 법칙을 하나, 확률에 대한 법칙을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확률의 덧셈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확률의 덧셈 법칙. 자, 서로 다른 사건 A와 B가 발생할 때, A와 B, A 혹은 B가 일어날 확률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A가 발생할 확률과 B가 발생할 확률, 자, 요걸 더해주는 거죠. 그리고 나가지고선 여기서 뭘 하느냐면, 공통으로 발생하는 걸 빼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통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사건을 갖다 얘기를 하는 건데, 만약에 배반 사건이라면, 배반 사건이라는 거는 뭐냐면 둘 간에 중복이 없었을 때, 자, 중복이 없기 때문에 이걸 빼줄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말로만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잘 이해하기가 힘들죠. 자, 우리 그러면은 그림을 가지고서 우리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률의 덧셈 법칙. 자, 이걸 갖다 우리 그림을 설명해 보면, 자, 우리 요런 그림이 하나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 그림은 뭐냐면, 일단은 예제를 만들어 본 겁니다. 자, 1부터 10까지 적힌 공 10개가 들어있는 전체 집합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 집합이 하나가 있는데 이 중에서 공 한 개를 딱 뽑았습니다. 딱 뽑았을 때 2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하고, 그 다음에 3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을 B라고 했을 때, 자, 요 두 사건이 발생하는 경우, 자, 확률을 어떻게 구하느냐? 자, 보면은 A가, 자, 2의 배수 2, 4, 6, 8, 10. 자, B의 3의 배수죠. 3, 6, 9. 나머지는 이도저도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빼놨습니다. 일단 A 사건과 B 사건으로부터 배제된 거죠. 자, 그러면 공통적으로 발생하는 거 6이 있잖아요. 자, 그럼 요 A와 B에 해당하는 거 갖다 다 더해줬다라면 이게 중복이 돼서 더해지겠죠. 그래서 요걸 갖다가 우리가 빼주는 경우입니다. 자, 확인을 해볼까요? 자, 2, 4, 6, 8, 10 다섯 개죠. 전체는 10개 중에 5개, 10개 중에 5개. 그 다음에 3, 6, 9 B사건이죠. B사건 10개 중에 3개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중간에 하나 발생하는 거, 자, 그거 여기서 이렇게 10분의 1을 빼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옵니까? 10분의 7이라는 게 나오죠. 자, 그리고 우리가 아까 잠깐 설명했던 게 배반 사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배반 사건은 이런 겁니다. 자, 우리 A와 B가 전혀 다르죠. A는 짝수고 B는 홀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 혹은 B가 발생할 확률. 자, 요거는 중간에 보면은 겹치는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겹치는 부분이 전혀 없죠. 자, 이렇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자, 우리가 이렇게 계산합니다. A가 발생할 확률, 짝수가 발생할 확률, 2, 4, 6, 8, 10, 총 5가지죠. 총 5가지. 그 다음에 B가 발생할 확률, 홀수 1, 3, 5, 7, 9, 총 5가지죠. 요 5가지를 다 더해주면 우리가 1이죠. 전체가 다 발생할 확률이 되는 거니까요. 그렇죠? 자, 이렇게 우리가 덧셈 법칙을 확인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거는요, 확률의 곱셈 법칙입니다. 자, 일단은 눈으로 보기에는 복잡합니다. 이렇게 기호로 나타나 있어서. 자, 그런데 이게 별로 어려운 건 아닙니다. 자, 일단 보면은, 자, 덧셈 법칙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떻게 뭐가 먼저 일어나도 상관이 없습니다. 짝수가 먼저 일어나든 홀수가 먼저 일어나든. 자, 일단 어떤 중복이 되어져 있는 그런 경우가 있던 없던 상관이 없는데, 곱셈 법칙이라는 거는 어떤 경우에 발생을 하냐면, 자, 만약 A가 발생한 상황에서의 B가 발생할 확률. 자, 짝수를 먼저 뽑은 다음에 홀수를 뽑을 확률. 자, 요런 경우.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요거 표현을 이렇게 합니다. A가 발생한 다음에 B가 발생을 하는 거죠. 자, 그걸 갖다가 우리가 PA분의 P 하고 B cap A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요걸 갖다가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요 P cap A, B cap A를 갖다가 계산을 해보면 요렇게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걸 갖다 우리가 확률의 곱셈 법칙이라고 하는데, 자, 일단 이렇게 수식만 가지고 설명을 하면 개념이 잘 안 들어오죠. 자, 그래서 얘를 가지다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자, 동전을 두 번 던져 가지고서 앞면이 나올 확률. 자, 요걸 우리가 계산해 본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자, 일단 앞면이 나올 확률, 자, 앞면이 한 번 나올 수도 있고 두 번 나올 수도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걸 갖다 나눠서 보면 두 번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 자, 자, 동전은 앞면이 나올 확률 2분의 1입니다. 자, 2분의 1에다가 그 다음에 또 다시 또 앞면이 나올 확률이죠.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은요, 4분의 1. 자, 이렇게 우리가 계산하시는 겁니다. 자, 앞면이 한 번만 나올 확률. 자, 이렇게 같은 경우에는 앞면이 한 번만 나옵니다. 자, 앞면이 한 번 나오는 경우는 요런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방금 설명을 했던 거죠. 자, 보면은 앞면이 나올 확률. 자, 첫 번째 나옵니다. 앞면이 나올 확률. 자, 2분의 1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뒷면이 나올 확률 이렇게 구합니다. 자, 근데 요것도 있지만 또 다른 이런 것들도 있죠. 자, 그래서 뒷면이 먼저 나오고 확률이 2분의 1이죠. 또 앞면이 나올 확률 또 2분의 1입니다. 자, 그러면 요 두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죠. 그렇죠? 하지만 각각 어떻게 발생을 하더라도 요 두 가지는 우리가 똑같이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위에서도 4분의 1, 아래에서도 4분의 1. 자, 그럼 요걸 더해줘야 되겠죠? 더해주면 4분의 2는 우리가 2분의 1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앞면이 나올 확률, 자, 두 번이 던져서 앞면이 나올 확률 해서 보면 처음에 나왔던 4분의 1과 두 번째 나왔던 요 2분의 1을 서로 더해주면 됩니다. 그럼 얼마가 됩니까? 자, 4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은 4분의 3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면 됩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간단한 예제를 가지고서 우리가 확률의 덧셈 법칙과 곱셈 법칙을 일단 알아봤습니다.